계속해서 로마서의 말씀을 강해합니다. 로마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으로 그 항소를 기각합니다. 강해 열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비리를 다루는 법정 영화나 드라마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죄를 지어도 돈이 있으면 무죄로 풀려나고 돈이 없으면 유죄로 처벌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팔일에 탈주범 지강헌이 인질극을 벌이면서 언론에 외쳤던 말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그는 오백육십만 원의 절도로 십칠 년형을 판결받았지만 권력자의 자녀는 칠십억을 횡령한 사건에 칠 년의 판결을 받았지만 삼 년 만에 석방된 것이 불만이어서 그가 탈옥했다라고 언론에 외쳤습니다. 돈 없고 권력 없이는 못 사는 게 이 사회다. 대한민국의 비리를 밝히겠다. 돈이 있으면 판검사도 살 수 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우리 법이 이렇다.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도 보지 않습니까? 중대범죄를 저질러도 많은 돈을 가지고 국내 굴지의 로펌에 의뢰해서 변호를 받게 되면 무죄를 판결받거나 죄를 묻지만 집행유예 정도로 형량이 줄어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누명을 쓴 사람이 돈이 없어서 변호를 받을 기회조차도 없이 억울한 옥살이를 하는 모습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는 법조계에 아는 사람이라도 있으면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할 범죄이지만 그것이 무마되거나 그 사람 선에서 알아서 석방하는 모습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전인수, 발이 안으로 굽는다 등의 표현으로 이런 상황을 꼬집어 표현하는 모습으로 또한 그것을 분노하는 주인공들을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이처럼 법이 고무줄처럼 사람마다 다르게 적용되는 모습을 경험한 적은 없습니까? 많은 사람이 법의 집행에 대해서 이런 시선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법이 원리 원칙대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는다고 때로는 삶에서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권력층, 법을 만드는 입법기관인 국회의원들에게는 더더욱 법이 비껴가는 것 같고 보통 사람이 행한 범죄라면 벌써 판결을 받고 감옥에 가야 할 범죄를 저지른 것이 명명백백한데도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서 큰소리치며 떵떵거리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법률소비자연대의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의 무려 팔십 퍼센트가 유전무죄, 무전유죄에 동의한다고 밝힌 자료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권력이 좋네, 가진 게 좋네라며 돈을 쌓고 권력에 도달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의 법은 이렇게 왜곡된 모습으로 적용되고 집행될지 몰라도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공의의 심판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기준은 절대적이며 누구도 항변할 수 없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이기에 성도는 세상의 법보다 한 단계 고차원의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삶이 요구된다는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밤 주신 로마서의 말씀으로 그 항소를 기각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와 교훈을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자리에 함께하고 말씀을 듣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누구도 판단할 자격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다른 누군가를 판결하는 그 잘못과 죄를 똑같이 그 사람도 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 이유를 밝혀주었습니다. 지난 주일 이후 삼 일 동안의 여러분의 삶은 어떠셨습니까? 주신 말씀처럼 판단하는 자리에서 멀어지는 삶을 사셨습니까? 받았던 말씀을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같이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셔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지 그 죄를 묵과하거나 지나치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법 적용처럼 고무줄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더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습니다. 오직 기록된 말씀대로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을 성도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모습으로 이해되기 때문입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 날에 임할 진노를 내가 네게 쌓는도다. 아멘. 한마디로 진노를 쌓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 진노를 쌓는 모습을 고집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언제 고집을 부립니까? 내 생각과 내 경험이 옳다고 여길 때이지 않습니까? 이런 고집이 만나면 다툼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삶 가운데 너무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적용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판단이 더 옳다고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로 무시하면서 그것이 죄가 아니라고 우기면서 무엇을 하지 않는다고요? 회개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정말 힘든, 정말 순종하기 힘든 말씀 한 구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이 말씀은 철천지 원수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한 기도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이런 상황을 마주하면 우리가 분명히 이 말씀 앞에 아멘 했는데 그때는 이 말씀에 순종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나에게 엄청난 해를 끼친 저 사람을 용서해야 한다. 아니, 용서를 넘어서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여전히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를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 분명히 말씀이 이것을 요구하는 것은 알지만 우리는 속으로 항변합니다. 하나님 부당합니다. 하나님 부당합니다. 어떻게 내게 이런 고통을 준 저 철천지 원수와 같은 저를 사랑하라 하십니까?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저 사람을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럽게 만드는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십니까? 못합니다. 안 됩니다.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항변하는 것이 혹시 순종보다 앞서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성도는 사랑하려고 기도하려고 순종해야 합니다. 왜입니까? 먼저는 원수였던 내가 원수였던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고, 또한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우리는 심판대에서 반드시 불순종에 대해서 공의의 판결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 절의 말씀의 후반부를 주목해 보십시오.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회개하지 않을 때, 회개하지 않을 때, 회개하지 않을 때 진노가 우리에게 쌓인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정해두셨기에 우리는 지금 이 말씀에 따라 고집을 꺾고 회개하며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모든 말씀을 하나도 어기지 않고 절대적인 순종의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만약에 율법에 백 퍼센트 순종하며 살 수 있다면 우리는 율법으로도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살 수 있는 인간은 없습니다. 왜입니까? 여전히 죄를 지으려는 그 죄성이 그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주 예수께서 죄의 문제를 직접 해결해 주신 것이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과 원수였던 나를 용서받게 하시고 죄사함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을 주시는 예수를 의지할 때 우리는 원수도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을 먼저 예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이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언제 예수께서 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대상은 누구입니까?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때에 이 용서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유대인들이 바로 그 대상입니다. 자신을 죽음에 내준 유대인들, 원수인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사죄의 기도를 간청하고 계십니다. 이 사랑을 경험했던 한 사람이 이 모습 그대로 원수를 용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과 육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스데반 집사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이 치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그 남은 호흡, 마지막 호흡을 짜내어서 스데반 집사는 자신을 돌로 쳐서 죽게 만든 사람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면 할 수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바로 그 증인이지 않습니까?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주 예수여, 주 예수여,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누구의 이름을 의지합니까? 오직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며 그는 기도합니다. 나는 저 사람들을 용서할 어떤 힘도 없사오니 내게 힘을 주시사 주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나도 저들을 용서하게 하소서. 나도 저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면 우리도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진노를 쌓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에는 게헨나라고 불리는 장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힌놈의 골짜기로도 알려진 장소입니다. 이 장소는 무엇을 위한 장소일까요? 바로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모든 쓰레기를 태우는 장소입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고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척하고 교인인 척하는 인생은 결국 영원한 게헨나인 지옥에서 불타는 삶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지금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겠습니다. 예수 믿습니다라고 하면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내가 예수의 사람이 되었음의 증명서와 같아야 합니다. 심판날에 우리의 모든 삶, 그리고 우리의 모든 말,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이 다 하나님의 공의의 판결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이 판결에 대해서 항소할 수 없습니다. 이견이 있다고, 실수가 있는 것 같다고 잘못된 판단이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로 심판하시는데 결코 그 기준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성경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바로 선의 기준이시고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재판관이시기에 결코 이런 왜곡되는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어지는 육 절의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진리의 말씀으로 정해두신 일이기에 이 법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이 진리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보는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우리 또한 사라질 것입니다. 무너지고 깨어지고 없어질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지금 짓고 있고 보고 있는 그 화려한 건물도 채 백 년이 되지 않아서 모두 다 허물어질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하게 지어놓은 예배당이라 할지라도 백 년도 못 돼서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예배당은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인 성도에게 집중되어야 하는 이유이고 우리가 한 영혼에게 우리의 관심과 애정을 쏟고 가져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다 사라져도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너에게 전한 복음 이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말씀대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의 기준은 말씀에 있으면 아멘으로 열심히 순종하고 말씀에 없으면 행하지 않는 순종으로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면 됩니다. 성경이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행한 것, 곧 우리의 삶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예수 믿어요, 나 믿어요 라고 고백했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방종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사람답게 믿음의 향기를 드러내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믿는다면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또한 삶으로 말하고 행하는 것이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잃어버린 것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말씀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회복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삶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악이 공경, 공공연하게 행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공경과 부모에 대한 효와 사랑이 얼마나 깨지고 무너지고 왜곡된 시대입니까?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시대가 그러니까 하고 수수방관하는 것은 시대를 선도해야 될 크리스찬으로서의 직무유기라는 것을 성도는 기억해야 합니다. 적어도 내 가정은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더욱 고차원적인 삶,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셨으니 당연히 해야 한다. 그리고 먼저 믿은 사람은 이 삶을 살아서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그 삶이 빛의 삶이고 그 삶이 소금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 또한 바울처럼 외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먼저 이렇게 살아간다면 적어도 우리 가정에서부터 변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가정으로부터 이 생수의 강이 이웃 세계로 흘러가는 변화가 있지 않겠습니까? 선한 영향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 이웃의 자녀에게, 여러분의 자녀를 바라보는, 여러분을 자녀 보는 그들의 부모에게 거룩한 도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좀 더 나은 세상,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가 기준이 되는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대해서 단 하나의 기준으로 판결하십니다. 바로 진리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세상의 법정에서는 법이 고무줄처럼 적용될지 몰라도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어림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기준이 만약에 행함에 있다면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고무줄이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목회자가 자의적으로 이 구원을 해석하고 당신은 이만큼 헌금했으니, 이만큼 예배에 참석했으니, 이만큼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했으니, 아니면 누군가가 목회자의 주머니에 잘 봐주세요 하고 돈봉투라도 쑥 밀어넣으면 당신 구원받아서라고 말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구원의 기준은 오직 믿음이라고 판결해 두셨습니다. 내가 죄인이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나의 죄값을 대속하셨다는 그 진리를 믿는 믿음이 구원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의 헌신과 충성과 헌금의 액수가 또 다른 어떤 수고도 공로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건 그저 우리의 삶에 따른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받는 기준이 될 뿐입니다. 믿었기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필연적으로 성도가 마땅히 할 바입니다. 바울의 표현처럼 부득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실 변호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실 내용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께서 안다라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겠지만, 우리를 변호해 주시겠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은 모른다 외면받은 후 심판의 판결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땅을 살면서 행한 선한 행위와 구제 항목들을 하늘에서 땅에 닿을 만큼의 증빙 자료로 제출하며 하나님께 이 판결이 부당함을 항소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과 예수의 손과 발에 있는 못자국을, 허리에 창자국을, 그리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의 흔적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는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구주로 믿지 않고 영접하지 않았으므로 너의 항소는 기각한다. 그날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이런 최후의 판결을 받지 않기 위해서 예수를 진실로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믿읍시다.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시다. 그리고 우리 오늘 예수의 사람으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힘써서 살아갑시다. 남은 주간 거룩한 주의 신부로 살아가는 거룩함과 그 경건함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